뭐라고 하시던 것 같아.
별다른 거 없어요.
어, 별, 별, 응, 됐어.
느낌도 없고.
저, 저, 저번같이 혼나진 않았잖아. 그지? <laughs> 그때 얼마나 혼났어. 응? 저번 막 뒤에 발발 올리고 혼났잖아. 그거 생각하면 뭐. 음. 아무런, 아무런 말씀 없으시면 감사한 일이지 뭐. 최, 최소한 불합격은 아닌 거야. <laughs> 그럼 혼나지, 혼나지만 않아도 본전치기는 한 거야. <laughs> 에 음,
할아버지 장군 할아버지 그때는 말이 없으셨는데 오늘은 나보고 너는 몇 대손의 자손이고 물어봐요.
음, 음, 음,
그거 딱딱 얘기하니까 아빠 이름을 성함 대라고 딱 댔더니 딱 그 책을 딱 펴보시더니 기록이 있네 하면서 줄을 잘 타고 내려왔구만 이러시면서 네, 줄을 잘 타고 내려왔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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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할아버지가, 어, 음, 음,
저보고 줄을 잘 타고 내려왔구만 이러면서 딱 한 장 당기시더니 어, 어이구 이렇게 높은 거요 뭐 이러면서 할아버지 또 장난치시듯이 막 넘기시면서 아는 됐구먼 이러면서 그 할아버지 아는 됐다고.
어, 어, 뭐가 됐다고? 아, 애, <clears throat> 어, 얼라, 아는, 애, 아, 아는 됐다고.
응, 응, 아는 됐다고. 줄을 잘 타고 내려됐다고.
<laughs> 어, 어,
그러면서 할아버지 그러시고요. 또 이렇게 할아버지 드실 것도 많이 못 챙겨 들어가서 제가 그 머리 그 돼지고기 올렸다고 할아버지가 나보고 그걸 안 잊어먹고 있었냐고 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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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네, 할아버지 당연히 할아버지 거고 하신데 드시고 싶다니까는 잘 챙겨 들어와야 했더니 옆에 있는 할아버지가 말하더라.
음,
맞아, 맞아.
할아버지가 몇 분 계셨었어?
지금 몇 분 계셔요.
지금?
네.
어.
그러니까 다른 할아버지는 안 계시고 지금 네 분 계셔요.
음. 네 분.
네.
음.
할아버지는, 할아버지는 정신이 없어서 드시냐고.
<laughs>
그리고 그 칠성 할아버지는 계속 넘기면서 네 몇 대 손이고 하고 막 이렇게 넘기면서 그 얘기하시니까 줄은 잘 타고 내려왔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드시라고 하니까 알았다 고맙다고 잘 먹고 나보고 막걸리 한 잔 더 따라주고 컵에다가 고기를 한 점 올려달라고 따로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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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음. 따로.
네, 저한테.
음, 음.
그래서 네, 알았으면 됐어요.
음. 거기 컵 가져왔나? 여기 있어? 없으면 가, 가서 가져와. 저쪽 방 가서. 그럼 막, 막걸, 막걸리, 그, 컵 두 개 가져, 두 개. 그러면 막걸리 하나, 그 컵, 따로 고기 달라는 거 아니야?
네, 따로 컵에다가 좀 달, 달라주다.
음. 음, 음. 그렇지.
그리고 저보고 님 칠성줄이 너도 강하니 여기 올 때 늘 들리거라.
어. 음.
그 저도 칠성줄 있잖아요.
음. 다 그래.
음, 칠성줄이 있으니 강하니 응, 이리 와서 인사하고 가거라.
음. 제자들은.
재물 같은 거 안 사갖고 와 테니 인사만 하고 가거라.
칠성에서 제, 저기 수명을 관장하는 거기 때문에 제자들은 칠성줄이 없을 수가 없어.
네. 나보고 강하대요.
음.
할아버지가. 줄이 잘 타고 났구나. 그래서 할아버지가 뭐 한 번 이렇게 기록이 돼 있는데요.
음. 음.
뭐 몇 대 손이냐고 그러고 아빠 이름 대고요. 막 이러니까는 줄을 잘 타고 내려왔다고 이렇게 하면서 할아버지가 딱 줄을 잘 타고 내려왔고 막 이렇게 딱 여기 딱 이렇게.
음. 음. 할아버지 네 분 계셨어?
네.
애들은, 애들은 없어?
애기들은 없어요. 네.
음. 음. 컵 가져오고 따로. 음. 자, 여기는 계룡산 대장, 어,
오늘도요. 지금 할아버지가 하는 말씀이요.
어, 어,
제자님한테 너도 술 한잔 따라래요.
어,
응, 너도 술 한잔 나한테 따라라.
음, 음,
그러면서 네가 여기서 언제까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네가 하는 걸 봐서 내가 너를 무엇을 주든 안 주든 바라지 말고 한번 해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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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할아버지가 지금 계속 뭐라고 하셔요.
음, 음,
알려주라고. 그러면서 너도 줄은 잘 타고 났다고 하면서 네가 아, 네, 네가 네가 가는 길은 내가 늘 열어준다고.
음, 음, 음,
문을 확 열어줄 테니 막지는 않다니 네가 이제 거기서 네가 닫냐 여는 거는 네가 딸려 있다고 하면서 할아버지가 나중에 만약에 네가 무언가를 잊어버리고 찾고 무언가를 잊어버리고 무언가를 하거든 여기 와라.
음, 음, 그렇지, 할도리지.
여기 와서 찾아보라고 할아버지한테 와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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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알려주신대요. 딱 그 말로 술 따라라. 끝.
그 저기 저 따로 놓은 거 있잖아. 그래서 바깥에 꽃으라고 거기 따라 다시 따라 드려. 음.
자, 여기는 계룡산 대잠입니다. 대잠. 늘 산신각에 우리 할머니 찾아뵙고 인사 올렸었는데, 옆에 그 칠성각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에 칠성의 장군 할아버지가 계신데, 어, 저번에 한번 인사 오실 때는 할아버지 한 분만 계신 줄 알았더니 지금 부연제자 말로는 할아버지 네 분이 지금 어, 열심히 그 이제 올린 제물을 드신다고 하시고 서로 이제 어, 반갑게 인사 받으시고 그랬다고 했는데 술을 한 잔씩 따라 달라 다시 올리는 중입니다. 저번 인사 올렸을 때 할아버지 말씀이 돼지 머리고기를 올려달라 해서 그거 올린다고 잊지 않고 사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따로 또 달라고 저렇게 하시니까 이 제자들이 이렇게 아, 올리는 중입니다. 음. 그래도 인사를 잘 받아주시네. 감사한 일이네.
고기 참 맛있네.
할아버지가 어,
네, 고기 참 맛있네. 그러시네.
음, 우리 칠성의 할아버지, 이거 저기 그 냉동 고기가 아니고 시장에서 어, 막 삶아 가지고 어, 가지고 있었던 그 고기 사갖고 왔습니다. 그 옛날 어른들이 드시기에는 딱 좋은 고기 같습니다. 어, 작은 정성입니다만 맛있게 여명하셔요, 할아버지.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깐깐하시면 인간, 인간한 제자들은 들어와가지고 인사해야 그냥 맹탕으로 가는 거야. 맹탕.
할아버지가
아는 척도 안 해.
그러시네.
아는 척도 안 해. 그 뭐 아는 척도 뭘 아는 척. 어. 어, 우리 제자님들 꼭 명심하실 게, 어느 도량에 가서 내가 뭘 제물을 올리고 인사한다 해서 그게 모든 게 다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도량에서 신령들이 인사를 안 받으시면, 아는 척 안 해주시면 꽝이에요. 백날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은 올곧게 잘 가야 됩니다. 음? 그래야지 뭐 대충 올려놓고 뭐 속된 말로 뭐 사탕 발림한다고 할아버지 할머니 신령들께서 그거 콜 안 해요. 응? 그런 게.
마궁 둘 때 썼나 보다.
음, 불 떼서. 한번 깠을 때 이렇게 뭐를 이렇게.
굴뚝.